색계와 무색계에 아홉 가지 번뇌가 있으니 아홉 번째에 무애도 금강삼매로써 일체의 번뇌를 타파한다. 아홉 번째 해탈도에서 지혜를 다하여 일체의 선근을 닦으면 이를 아라한 과라고 하는데, 이 아라한에는 아홉 가지가 있으니 퇴법, 불퇴법, 사법, 수법, 주법, 필지법, 불괴법, 해탈, 공탈이다. 유지로서 부드럽게 나아가 다섯 가지 법을 행하되 물러나면 이것을 퇴법이라고 하며, 영리한 지혜로 영리하게 나아가 다섯 가지 법을 행하되 물러남이 없으면 이것을 불퇴법이라고 한다. 유지로 부드럽게 나아가되 영리하게 사유하는 것을 싫어하여 스스로 몸을 죽이는 것을 사법이라고 하며, 유지로 크게 나아가 스스로 몸을 지키는 것을 수법이라고 한다. 중지로 적당하게 나아가 더함도 덜함도 없이 가운데를 차지하여 머무는 것을 주법이라고 하며, 조금 영리한 지혜로 부지런히 정진하여 허물어지지 않는 마음의 해탈을 얻을 수 있는 것을 필지법이라 하며, 영리한 지혜로 크게 나아가 처음으로 무너지지 않는 마음의 해탈을 얻는 것을 불괴법이라고 한다. 여러 가지 선정에 들어가지 않고 아직 경지에 이르지 않았는데도 여러 가지 번뇌가 없어지는 것을 혜해탈이라고 하며, 여러 가지 선정을 얻고 또한 멸선과 여러 가지 누진을 얻는 것을 공해탈이라고 한다. 어떤 아라한은 일체의 유위법을 언제나 충분히 만족하여 다시 공덕을 추구하지 않고 때를 기다려 열반에 들어가고, 어떤 아라한은 사선, 사무색정, 사등심, 팔해탈, 팔승처, 십일체입, 구차제, 육신통, 원지, 아란야나 삼매, 초월삼매, 훈선, 삼해탈문, 방사를 구하여 다시 이지를 지어 부지런히 정진한다. 이와 같이 여러 선정의 공덕에 들어가면 이것을 불퇴법과 불괴법을 얻었다고 한다.
만일 부처님께서 세상에 출현하지 않아서 불법이 없으며 제자가 없는 때라면 이때는 욕망을 여인 사람인 벽지불이 출현한다. 벽지불은 세 가지가 있으니 상, 중, 하이다. 하란 본래 수타반나를 얻었으나 시키타가미와 같다. 이 수타반나는 일곱 번째 세상에서 사람 가운데 태어났지만 이때는 불법이 없어서 제자가 될 수 없었으나 다시 여덟 번째 세상에는 태어나지 않으니 이때 벽지불이 된다. 만일 시키타가미가 두 번째 세상에 태어난다면 이때는 불법이 없어서 제자가 될 수 없으나 다시 세 번째 세상에는 태어나지 않으니 이때 벽지불이 된다. 어떤 사람이 벽지불이 되기를 원하여 벽지불에 선근을 심을 때는 불법이 없어도 선근이 익으니 이때 세상을 싫어하여 집을 나와 도를 얻으면 벽지불이라고 하며 이것을 중벽지불이라고 한다. 어떤 사람이 부처님의 길을 찾아서 지력으로 나아가매 힘이 모자라 인연으로 물러나니 이때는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시지도 않았고 불법도 없으며 제자도 없으나 선근의 행이 익어 벽지불이 된다. 특징이 적기도 하고 많기도 하니 세상을 싫어하여 집을 나와 도를 얻었기에 이것을 상벽지불이라고 한다. 모든 법 가운데 지혜가 얕아 들어가는 것을 아라한이라고 하며 중간 정도로 들어가는 것을 벽지불이라고 하며 깊게 들어가는 것을 부처님이라고 하니 마치 멀리서 나무를 보면 가지를 분별할 수 없지만 조금 가까워지면 가지를 분별할 수는 있으나 꽃과 잎사귀는 분별할 수 없으며 나무 아래에 도달해서는 모두를 분별할 수 있어서 나무의 가지와 잎사귀와 꽃과 열매를 아는 것과 같다. 성문은 일체의 재행이 무상이며 일체의 모든 법은 주인이 없어서 오직 열반만이 가장 안온한 것임을 안다. 성문이 능히 이와 같이 관할 수 있다 해도 분별하여 깊숙하게 들어가고 깊게 알 수는 없다.
벽지불은 약간은 분별할 수 있더라도 깊숙하게 들어가고 깊게 알 수는 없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법을 알고 분별하여 동하고 깊이 들어가 깊게 아신다. 바라네의 국왕이 뜨거운 여름에 높은 누각 위에 살며 칠보로 꾸민 평상에 앉아 정의로 하여금 우두 전단 향을 갈아 몸에 바르게 하였는데, 정의가 팔뚝에 많은 팔찌를 차고 있어서 왕의 몸을 문지를 때마다 팔찌 소리가 귀에 가득하였다. 왕이 그것을 매우 근심하여 차례대로 벗게 하였더니 팔찌가 적어지자 소리도 희미해졌고 오직 팔찌가 하나일 때 고요하여 소리가 없었다. 왕이 그때 깨닫고 말하기를 국가의 신하, 백성, 궁인, 채녀가 일이 많으면 번뇌가 많은 것이 또한 이와 같으니 즉시 욕망을 버리고 외로운 곳에서 사유하여 벽지불을 얻으리라 고 하고는 수염과 머리를 스스로 깎고 자연의 옷을 입고 누각에서 떠나 자신의 신종력으로 집을 나와 산으로 들어갔으니 이와 같은 인연은 중품 벽지불이다. 만일 수행자가 부처의 길을 찾아 선정에 들어가면 먼저 마땅히 마음을 묶어 시방 삼세의 여러 부처님의 생신을 오로지 생각해야만 하지. 땅, 물, 불, 바람, 산, 나무, 초목을 생각해서는 안 되니 하늘과 땅 사이에 형체가 있는 물이나 그 밖에 나머지 존재를 다 생각하지 말고 다만 여러 부처님의 생신이 허공에 살고 있다고 생각한다. 비유컨대 큰 바다의 맑은 물 중앙에 금산왕 수미와 같고 밤의 어둠 속에서 큰 불을 태우는 것과 같으며 커다란 사당 가운데에 칠보 깃발과 같이 부처님의 몸도 이와 같아서 삼십이 상과 팔십 종호를 지니며 항상 무량하고 청정한 광명이 허공의 푸른 색깔 속에서 나온다.
항상 부처님의 몸과 모습을 생각하는 것이 이와 같으면 수행자는 곧 시방삼세의 모든 부처님께서 마음의 눈앞에 있다는 일체실견 삼매를 얻는다. 만일 마음이 한가하여 대상에 머물면 다시 거두어서 머물게 하고 생각을 부처님의 몸에 두니 이때 문득 동쪽 삼백 천만억가지의 무량한 일체의 부처님을 보며 이와 같이 남쪽, 서쪽, 북쪽 사유와 위아래로 생각하는 바의 방향에 따라 일체의 부처님을 본다. 마치 사람이 밤에 별자리를 보되 백천 가지의 무량한 별을 모두 보는 것과 같다. 보살은 이 삼매를 얻어 무량겁의 두터운 죄를 제거하고 엷어지게 하며 엷어진 것은 없어지게 한다. 이 삼매를 얻고 나서 마땅히 부처님의 갖가지 무량한 공덕과 일체의 지혜와 일체의 이해와 일체의 견해와 일체의 덕을 생각해야만 대자대비의 자재함을 얻는다. 처음 무명의 알에서 나와서는 사무외, 오안, 심력, 십팔불공법으로 능히 무량한 괴로움을 제거하여 늙고 죽음의 두려움에서 구제되어 늘 즐거운 열반과 함께한다. 부처님께서는 이와 같은 갖가지 무량한 공덕을 지니신다. 이러한 생각을 하고 나서 스스로 발원하여 말하기를 나는 마땅히 언제 부처님의 몸과 부처님의 공덕을 얻어서 높고 높음이 이와 같을 것인가 라고 하고 다시 큰 서원을 세우기를 과거 일체의 복과 현재 일체의 복을 모두 지니고 부처님의 길을 추구하되 나머지 과보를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한다. 다시 생각하기를 일체의 중생들은 매우 가엾고 불쌍하다. 여러 부처님의 몸과 공덕은 높고 높아서 이와 같은데 중생들은 어찌하여 다시 나머지 업을 구하고 부처님을 찾지 않는가 라고 하니 비유컨대 고귀한 집의 눈먼 아들이 크고 깊은 구덩이에 떨어져 배고프고 고단하고 괴로워하며 똥과 진흙을 먹으니 아버지가 그것을 매우 가엾게 여기고 방편을 찾아서 깊은 구덩이에서 그를 건져내고 훌륭한 음식을 먹이는 것과 같다. 수행자가 생각하여 말하기를 부처님의 두 가지 몸과 공덕의 단위슬은 이와 같지만 여러 중생들은 생사의 깊은 구덩이에 떨어져 여러 가지 더러운 것을 먹는구나. 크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으로 내 마땅히 일체 중생들을 제도하여 부처님의 길을 얻고 생사의 언덕을 건너게 하며 부처님의 갖가지 공덕과 법의 맛으로 모두 배부르게 하리라 라고 한다. 일체의 불법은 원하면 모두 얻을 수 있으니 듣고 외워 지니며 질문하고 관하며 행하여 과를 얻는 것으로 사다리를 삼고 크고 요긴한 서원을 세워 세 가지 서원의 갑옷을 입으며 바깥으로는 마군의 무리를 격파하고 안으로는 번뇌의 도적을 깨뜨려서 곧바로 윤회하지 않는 경지에 들어간다. 이와 같은 세 가지 서원을 무량한 여러 가지 서원과 비교하여 서원을 모두 머무르게 하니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부처님의 길을 얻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생각하고 이와 같이 서원하면 이것이 바로 보살의 염불삼매이다. 보살도를 행하는 사람은 삼도 가운데서 만일 음욕이 치우치게 많으면 먼저 스스로 몸을 관한다. 뼈와 살, 피부, 근맥, 흐르는 피, 간, 폐, 장, 위, 오줌, 똥, 눈물, 침 등 서른여섯 가지 물건과 구상의 더러움에 마음을 기울여 안으로 관하고 생각이 벗어나지 않게 하되 바깥으로 여러 연을 생각하면 추슬러서 되돌아오게 한다. 마치 사람이 촛불을 들고 잡곡 창고에 들어가서 갖가지로 분별하되 콩, 보리, 조 등을 모르는 것이 없는 것과 같다.
또한 몸을 여섯 부분으로 나누어 관하니 단단한 것은 땅의 성분이고 축축한 것은 물의 성분이며 뜨거운 것은 불의 성분이고 움직이는 것은 바람의 성분이며 구멍은 허공의 성분이고 아는 것은 식의 성분이다. 또한 도살한 소를 여섯 부분으로 나누어서 몸과 머리, 사지가 각각 다른 것과 같다. 몸에는 아홉 개의 구멍이 있어서 항상 더러운 것이 흘러나오며 가죽 주머니에는 똥이 담겨 있으니 항상 이와 같이 관하여 생각을 벗어나지 않게 하되 바깥으로 여러 가지 연을 생각하면 주슬러서 되돌아오게 한다. 만일 한 마음을 얻어서 마음에 싫어함이 생겨 이 몸 여의기를 구하고 재빨리 사라져 일찍 열반에 들어가고자 한다면 이때는 마땅히 대자 대비심을 일으켜서 커다란 공덕으로 중생들을 구제해야만 하니 앞에 세 가지 서원을 일으키길 모든 중생들이 부정함을 알지 못하므로 여러 가지 잘못과 허물을 일으키니 내가 마땅히 그들을 단이슬의 땅에 올려놓으리라. 또한 욕계의 중생들이 청정하지 못한 것에 즐겨 집착하는 것이 마치 개가 똥을 먹는 것과 같으니 내 마땅히 제도하여 청정한 도에 이르게 하리라 고 한다. 또한 나는 마땅히 일체 존재의 참다운 모습은 항상 하지도 않고 무상하지도 않으며 깨끗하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다는 것을 배워서 찾으리라. 나는 왜 이 부정한 것에 집착하는가? 부정함을 관하는 지혜는 인연을 쫓아 생기니 나의 법과 같은 이는 마땅히 참다운 모습을 구해야만 하리라. 어떻게 몸속에 부정함을 싫어하고 열반을 취하는가? 마땅히 마치 큰 코끼리가 빠르게 흐르는 물을 건너기 위해 시내의 밑바닥 끝까지 다 하듯이 참다운 존재의 모습을 얻어서 열반에 들어가야 한다.
어찌 원숭이나 토끼처럼 빨리 흐르는 것을 두려워하여 서둘러 스스로 몸을 제도할 것인가? 내 이제 마땅히 배우되 보살법과 같이 하리라. 부정관을 실행하여 음욕을 제거하고 널리 중생들을 교화하여 욕망과 근심을 여의게 하되 부정관에 매몰되지는 않으리라. 또한 이미 깨끗하지 않음을 관하였으면 곧 생사를 싫어하여 마땅히 정문을 관하되 마음을 세 곳, 즉 코끝, 미간, 이마 위에 묶어 놓아야 하니 마땅히 이 속에서 한마디의 가죽을 열어 피와 살을 청정하게 제거하고 마음을 백골에 묶어서 생각을 벗어나지 않게 하며 바깥으로 여러 연을 생각하면 주슬러서 되돌아오게 한다. 세 가지 연에 집착해서 항상 마음과 더불어 싸우나니 마치 두 사람이 서로 씨름하는 것과 같다. 수행자가 만일 마음을 이기자면 곧 그것을 제압하여 머물게 하는 것만 함이 없으니 이것을 한 마음이라 한다. 만일 싫어하는 것으로 크게 대비심을 일으켜 중생을 가엽게 여긴다면 이 빈 뼈다귀 때문에 열반을 멀리 여의고 사막도에 들어가는 것이다. 내 마땅히 부지런히 힘쓰고 여러 가지 공덕을 지어 중생들을 교화해서 신상의 공함을 이해하게 하리라. 뼈는 가죽으로 덮여 있으나 사실은 부정한 것을 모은 것이다. 중생을 위하기 때문에 내가 마땅히 이 모든 법의 모습을 분별해야 하리라. 라고 한다. 조금이라도 청정하다는 생각이 있으면 마음의 애착을 일으키고 부정하다는 생각이 많으면 싫어하는 마음을 일으키니 존재의 모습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참다운 존재를 낳는다. 모든 존재의 참다운 모습 속에는 깨끗한 것도 없고 더러운 것도 없으며 또한 다침도 없고 나옴도 없어서 모든 존재를 평등하게 관하여 무너뜨릴 수도 없고 움직일 수도 없다. 이것을 모든 존재의 참다운 모습이라고 한다.
보살도를 행하는 사람은 만일 성냄이 치우치게 많으면 마땅히 인자한 마음을 행하고 동쪽의 중생을 생각해야 한다. 인자한 마음으로 청정하여 원망함도 없고 성냄도 없으며 넓고 커서 헤아릴 수 없으면 모든 중생들이 눈앞에 있음을 보리니 남쪽, 서쪽, 북쪽의 사유와 위아래도 또한 마찬가지이다. 마음을 통제하고 인자함을 행하며 생각을 벗어나지 않게 하되 바깥으로 다른 연을 생각하면 주슬러서 되돌아오게 하니 마음의 눈으로 일체의 중생들을 관하면 모두가 분명하게 눈앞에 있음을 본다. 만일 한 마음을 얻으면 마땅히 발원하여 말하기를 나는 열반의 진실하고 청정한 법으로 중생들을 제도하여 참다운 즐거움을 얻게 하리라 고 해야 한다. 자삼매를 행하는 마음이 이와 같다면 이것이 바로 보살도이다. 자삼매에 머물러서 일체존재의 참다운 모습을 관하면 맑고 깨끗해서 무너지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으니 발원하여 중생들로 하여금 이 법의 이익을 얻게 한다. 이러한 삼매로 동쪽의 일체 중생들을 인자하게 생각하며 부처님의 즐거움을 얻게 하고 시방도 또한 그러해서 마음이 구르고 어지럽지 않으면 이것을 보살의 자삼매문이라고 한다.